안녕하세요. 대치동 빅마우스입니다. 오늘은 인서울 여대편 제가 총정리해드리고요. 지방거점국립대 말씀하시는 분들이 꽤 계셔가지고 요걸 제가 총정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충원율까지 수록을 했고요. 문이과 포함 총 125개 학과 여러분 총정리를 해왔습니다. 70% 컷 기준이고요. 지금 이제 제가 댓글을 보면서 질문을 좀 봤는데요. 어떤 분들께서 이제 요 데이터들을 어떻게 이용하면 좋겠냐 이렇게 물어봐 주셨어요. 근데 일단 기본적으로는 진학사 여러분들이 제가 추천해드린 요 과들을 모의 지원을 해보시고요. 모의 지원해서 이제 칸수가 몇 칸 나오는지 보시고 그 이후에는 여러분들이 이제 학교 홈페이지에 들어가셔가지고 경쟁률이나 요런 충원율 요런 데이터들을 좀 더 심층적으로 들여다보시면서 분석을 해주시면 됩니다. 하시다가 이제 모르시는 게 있으면 이제 댓글 주시면 제가 드릴 수 있는 범위 내에서는 답변을 드릴 수 있도록 하고요. 지금 현재 제가 1, 1텀 영상 업로드를 하고 있고 여러분께 이제 저 혼자 약속드린 거긴 하지만 그 약속을 지키기 위해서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또 여러분들께서 많이 응원해 주시고 구독, 좋아요 해주셔가지고 제가 좀 더 힘을 내서 할 수 있었던 것 같고요. 항상 감사드립니다. 1일 텀 업로드로 하고 있는데 일단은 최대한 제가 잠을 줄여서라도 해볼 수 있을 때까지 해보고요. 끝까지 좀 함께 하려고 합니다. 시간대별 경쟁률도 준비 중에 있거든요. 요때는 이제 제가 여태까지 해왔던 그 데이터들을 좀 종합하면서 시간대별 경쟁률, 요거 이제 데이터를 좀 전해드리고, 그리고 이제 올해 같은 경우도 이제 오전, 오후 이렇게 시간대별 경쟁률이 나오잖아요. 요런 것도 제가 그때그때 좀 브리핑을 해드리면서 여러분이 최대한 점수 손해 보지 않고 잘 지원하실 수 있도록 그렇게 함께 하려고 합니다. 여러분들과 함께 하게 돼서 영광이고 여러분 힘드시겠지만 끝까지 한번 최선을 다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요즘 세상에 이제 학교나 학벌이 중요하지 않다고는 하지만 그것도 이제 맞는 말이지만 그래도 우리가 최선을 다해보고 또 거기에 대해서 이제 나오는 결과를 우리가 이제 받아들이고 혹은 한 번 더 해보거나 도전을 해보거나 요렇게 이제 과정을 거치면서 또 얻을 수 있는 것들, 성장할 수 있는 것들, 배울 수 있는 것들이 분명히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힘드시겠지만 조금만 더 힘내서 해봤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내년도에 좀 한 번 더 하시게 되는 분들, 지금은 이제 그런 생각이 별로 없으시겠지만 혹시나 나중에 그런 생각이 드시는 분들이 계신다면 안내를 좀 드리고 싶습니다. 제가 지금 수능 국어를 대치동에서 지도를 하고 있는데요. 제 걸 차려서 저는 따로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2월 개강반 상담을 받고 있는데요. 사실은 저는 이것저것 다 해봤는데 도저히 안 된다는 친구들이 저를 많이 찾아와요. 요즘에는 이제 고3이나 재수생들 때부터 제 수업을 듣고 싶다고 오시는 분들이 꽤 계시는데요.
일반적으로는 삼수생 이상들이 좀 많은 것 같아요. 근데 제가 그분들 보면서 든 생각이, 1년만 좀 빨리 오셨으면 국어 때문에 적어도 삼수, 사수 하는 일은 없었을 텐데 하는 생각을 많이 하고, 이제 그 친구들이나 학부모님들도 그 비슷한 말씀들을 많이 하시거든요. 그래서 시대인재나 강대나 요런 데 이제 다니면서도 제 수업을 다니는 그 수업을 듣는 친구들도 많고요. 또 그 수업 학원에 다니면서도 그 수업은 듣지 않고 이제 제 수업 위주로 해서 1, 2등급 받은 친구들 굉장히 많습니다. 4, 5, 6등급까지는 1, 2등급이 가능하다고 보거든요. 1년이라는 시간이 있어야 됩니다. 대신에 어느 정도. 그래서 그런 친구들 같은 경우는 저한테 보내주시면 제가 1년 내로 국어의 후천적 재능을 틔워드리고요. 해보니까 국어만 잘 가르쳐서는 조금 힘들 수 있겠더라고요. 그래서 올해는 멘탈적인 부분들이나 디테일적인 거나 요령적인 측면에서 조금 더 개별 지도를 강화해서 변수 없이 여러분들 수능 국어 올해 끝낼 수 있도록 제가 노력을 할 테니까요. 여러분들 상담 신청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래에 제가 저희 카페 주소를 적어 놓을 거예요. 거기 이제 1대1 채팅이나 이렇게 게시글 남겨주시면 제가 전화 상담 먼저 해드리고, 그리고 이제 방문 상담으로 저희 사무실에 오셔가지고 이제 상담하시고 그 다음에 이제 수업 확정하시는 그런 프로그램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본격적으로 강원대부터 전해드릴게요. 오늘 데이터가 굉장히 많기 때문에 좀 컴팩트하게 진행을 하겠습니다. 빨리빨리. 강원대에서는 지금 메디컬이 아닌 학과 중엔 윤리교육과가 제일 높은데요. 지금 이거는 70% 컷입니다. 최종 등록자의 70% 컷 기준상에서 상대적인 위치를 나타내는 수치라는 거 참고해 주시고요. 지금 이제 지리교육이 제일 입결이 낮은데 10 차이가 나요. 이거 되게 큰 거거든요. 그래서 지리교육, 한문교육, 행정심리, 지금 경제정보통계 보시면 인문학부, 사회학과까지 거의 지금 8, 9, 10 차이가 납니다. 그래서 여러분 참고해 주시고요. 지금 충원율 같은 경우 보시면 제가 다년간 분석해 본 결과로는 예측 수치를 말씀드릴게요. 지금 충원율이 올해 높을 것으로 예상되는 학과는요, 지리교육 쪽에서 한 70%대 예상이 되고요. 행정심리도 한 70%대, 경제정보통계도 한 70%대 예상이 됩니다. 인문학부도 한 70% 정도 예상이 되고요. 한문교육하고요. 지금 참 사회학과도 한 60%대로 올라갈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제 한문교육 같은 경우는 올해 좀 소폭 하락할 가능성이 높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윤리교육이나 일반사회교육, 영어교육, 역사교육 이렇게 사범계열 같은 경우가 지금 인서울대학에서는 조금 낮은 경우가 있는데 지금 지거국에서는 사범대학이 굉장히 강세를 좀 보이고 있어요. 굉장히 큰 차이를 갖고 있다 보니까 여러분들 조심하셔서 지원하셔야겠고요. 이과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 데이터가 많으니까 혹시 여러분들이 필요하신 경우에는 캡처해 두시거나 아니면 노트에 메모를 해두셨다가 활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최고학부는 건축학 73.50입니다. 그리고 제일 낮은 학과 학부는 지역건설공이고요. 구는 나군입니다. 입결은 62.75 여러분. 그러니까 이 정도면 거의 11 차이가 나요. 충원율 같은 경우도 작년에 굉장히 높았죠. 근데 이렇게 굉장히 높은 경우에는 올해 좀 떨어질 가능성이 높아요. 참고해 주시고, 동물응용공 같은 경우도 지금 입결 63, 동물자원과학 63, 생물자원과학도 63, 반도체 물리 64가 되겠습니다. 그 이외에 의생명융합, 수학과, 화학생화학도 60대로 비교적 낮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올해 조금 충원율이 높을 것 같은 학과는 생물자원과학 좀 높을 것 같고요. 나머지 학과들은 여기에 수록되어 있는 수치보다는 조금 낮게 나올 것 같습니다. 그 다음 경북대 제가 전해드릴게요. 경북대 최고학부는 경영학부 83.33이고요. 불어교육은 입결이 75.80입니다. 굉장히 큰 차이죠. 한 8 차이 나죠. 다른 과도 마찬가지 노어노문도 75, 고고인류학 76, 독어교육 76, 독어동문 76, 지리학과 76.47 요렇게 해서 상당히 낮은 과들을 제가 이렇게 선별을 해드렸으니까 여러분들이 참고하시길 바라고요. 충원율 같은 경우 지금 올해 좀 상승할 것으로 예상되는 과 같은 경우는 글쎄요, 지금 여기에 나와 있는 과들은 고고인류학 정도, 한 80대 정도 예측이 되고요. 그 다음에 독어동문 정도, 100%에 가까운 그런 충원율이 좀 예상되고, 나머지 학과 같은 경우는 충원율이 높지 않을 수 있으니까 고려하셔서 접근하셔야겠습니다. 그리고 국어교육이 지금 81.27, 영어교육이 81.17, 역사교육이 80.93으로 굉장히 높은 편이에요. 그러니까 참고해서 지원을 하셔야겠고요. 지금 모바일공학 같은 경우 제가 빠뜨렸는데 잠시만요. 지금 모바일공학이 93.33입니다. 93.33. 그래서 좀 독보적으로 높고요. 그 밑에 이제 전자공이 있는데 전자공 같은 경우는 지금 87.67이거든요. 요게 이제 간호학과보다 높게 나왔습니다. 그 밑에는 이제 한 85, 84 이런 식으로 떨어지는데 어쨌든 그걸 감안하더라도 지금 원예과학, 아니, 하위과인 원예과학과는 굉장히 큰 차이가 납니다. 거의 지금 요렇게 보면 거의 13 차이가 나죠. 모바일공학이랑 비교하면 거의 비교가 안 될 정도로 차이가 심합니다. 아동학, 산림과학 조경, 식품공학, 가정교육과 같은 경우도 꽤 낮은 과에 속하고요. 충원율 보시면 지금 그래도 올해 조금 그래도 충원율 기대해 볼 수 있는 과는 아동학과하고 산림과학 조경 정도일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수학과나 화학교육과 지금 같은 사범대인데 지금 차이가 꽤 납니다. 그래서 사실은 여러분들이 객관적인 데이터를 좀 보셔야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 수학과 같은 경우는 왜 싫었냐면 보통 대부분 인서울 대학 같은 경우는 좀 수학과가 하위과거든요. 그런데 지거국을 보면서 제가 좀 놀란 건 지금 지방 국립대학 같은 경우는 수학과의 그 입결이 상대적으로 좀 높은 위치에 있더라고요. 참고해서 지원 계획을 수립하셔야겠습니다. 그 다음 경상대 전해드릴게요. 경상대 최고학부는 일반사회교육 77이고요. 러시아학과 하위학과를 보시면 입결이 51.83이에요, 여러분. 이 정도면 거의 대박 아닙니까? 그래서 20 차이가 나고요. 독어 독문학, 중어 중문, 영어 전공, 그 다음에 한문학, 국제통상까지 보시면 굉장히 큰 차이가 나니까 여러분들이 기회의 창을 좀 얻으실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요. 여기서 독어 독문학이나 그 다음에 영어 전공, 그 다음에 국제통상 같은 경우는 올해 충원율이 좀 높을 것으로 예상되니까 참고해 주시고요. 국어 국문이나 유아교육, 보통 유아교육 같은 경우도 이게 인서울대학 쪽에서 인기가 없는데 지금 지거국 쪽에서는 이게 그래도 하위학과에 비해서는 좀 높거든요. 국어교육 보시면 74예요. 굉장히 높습니다. 그 외 사범계열도 70에서 77로 높은 편이라서 이게 좀 인서울대학과 지거국 쪽의 어떤 차이가 아닌가 이런 생각도 좀 들고요. 이과를 전해드리면 수학교육과가 최고예요. <laughs> 네, 인서울대학과 좀 차이가 있습니다. 78.83. 그리고 수학과가 제일 높아요. 네, 그래서 입결이 아니, 죄송합니다. 이게 제일 낮아요. 그렇죠? 낮아요. 45.33이에요, 여러분. 그러면 이게 지금 같은 수학인데 너무 아이러니예요. 네, 그래서 한 33 정도. 네, 이거는 <laughs> 진짜로 굉장히 어메이징한 수치입니다. 그래서 기회의 창을 노릴 수 있으면 한번 노려보시고요. 그 다음에 축산과학도 50, 미래자동차공 51.83, 금속재료공 52.17, 스마트 농산업 52.67 이렇게 돼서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충원율 같은 경우는 그렇게 막 높게 나타날 만한 과들은 보이지가 않습니다. 충원율은 대체로 좀 낮다고 보고 들어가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지금 다른 학과들을 대부분은 60에서 67대에 위치하고 있거든요. 참고해 주시면 기회의 창을 얻으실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부산대 최고학부는 지금 일반사회교육 85.17입니다. 그리고 하위학과는 식품자원경제 73.83입니다. 차이는 한 12 정도 여러분. 사회복지학과, 그 다음에 유아교육, 네, 그리고 영어 영문, 그 다음에 노어노문, 철학과까지 거의 보시면 지금 하위학과 중에서도 지금 5 차이가 나거든요. 그래서 참고해 주시면 되겠고요. 충원율 같은 경우 올해 조금 높을 것 같다 하는 과들은 영어 영문, 네, 요 정도인 것 같습니다. 나머지들은 좀 보수적으로 접근해 주시고, 그나마 사회복지가 좀 50%대, 그리고 식품자원경제 요 정도, 네, 그래도 한 50%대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 나머지는 충원율이 그렇게 높지 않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근데 이제 한문학과, 보통 이제 한문학과 같은 경우나 뭐 국어, 국문 요런 과들은 조금 낮거든요, 성적이. 근데 지금 여기 부산대에서는 상당히 높은 편에 위치해 있습니다. 경제가 이제 81.17, 국어교육이 85.00, 경영보다 높아요. 네, 좀 독특한 데이터라서 제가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이제 이과를 전해드리면 컴퓨터공이 88.50이 최고학부고요. 하위학과는 이제 조경학과인데 이게 66이에요. 그럼 22 차이가 나죠. 동물생명자원도 67.17, 식물생명과학 68.33, 식품공 70.17, 바이오환경 70.83입니다. 이 중에서 충원율이 좀 높아질 것 같은 학과로는 식물생명과학, 조경학과, 식품공학과, 그 다음에 요 정도, 요 세 개 학과가 특히 좀 충원율이 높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요. 수학과, 화학과, 화학교육, 생명과학 같은 경우는 방금 전에 소개해드렸던 과들보단 입결이 높습니다. 인서울대학 같은 경우 수학과가 조금 낮은 편에 위치해 있는데 지금 부산대 같은 경우는 굉장히 좀 상위, 중상위 쪽에 랭크가 되어 있기 때문에 주의가 필요합니다. 사범대학 같은 경우도 굉장히 높은 포지션이고요. 그래서 전략이 그래서 중요한 것 같습니다, 여러분. 네. 그 다음에 전남대 전해드릴게요. 전남대는 최고학부가 윤리교육이에요. 그러니까 이게 지금 직업국은 사범대가 최고학부 학과인 경우가 꽤 있거든요. 참고해 주시고, 사학과가 이제 하위학과 중에 제일 입결이 낮습니다. 그래서 66.33이면 굉장히 차이가 크다고 보셔야겠죠. 그 다음에 사회학과 일어일문, 그 다음에 지리학, 특수교육, 독일 언어 문학 같은 경우도 입결이 다소 낮은 편입니다. 그래서 최고학부과에 비하면 엄청난 차이가 나는 거고요. 이 하위 학과들끼리 비교해도 3 차이가 나니까 굉장히 급간이 크다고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충원율이 조금 그래도 어느 정도 나올 것 같은 과를 찝어드리면 지리학과, 독일 언어 문학 정도가 되겠습니다.
경영이나 사범계열이 굉장히 높다라는 점, 네, 전남대에서도 그 경향은 이어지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이과에서 전기공이 최고학부과인데요. 89.50을 기록했고요. 하위학과를 보시면 융합바이오 시스템이 66.17로 23 차이가 납니다. 생활복지학, 임산공학, 지구환경과학, 지역바이오 시스템 보시면 네, 요 하위학과들 중에서도 4 차이가 나고요. 충원율이 좀 높아질 것으로 예상되는 학과는 네, 임산공학과, 네, 지구환경과학, 지역바이오 시스템 정도. 지역 바이오 시스템이 충원율이 좀 높을 것 같네요. 그리고 수학과는 역시 네, 지거국의 어떤 경향성에 맞게 중상위권 학과에 랭크가 되어 있습니다. 전북대 전해드리겠습니다. 최고학부는 일반사회교육, 여기도 지금 사범대가 최고학부죠. 네, 흥미로운 사실이죠. 하위학과는 고고문화인류학 62.20, 네, 차이가 15나 납니다. 기회의 창이 있을 것으로 예상되고요. 독일학과, 그 다음에 사학과, 일본학과, 경제학부, 중어중문까지 보시면 되겠습니다. 하위학과들 차이도 지금 3 차이가 납니다. 올해 충원율이 높아질 것으로 예상되는 학과는 아무래도 사학과 정도, 예, 그 정도가 있겠고요. 나머지 학과들은 좀 보수적으로 접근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역시 사범계열 꽤 높은 성적대를 랭크하고 있습니다. 이과에서 최고학과 학부는 분자생물학 75.20이고요. 하위 랭크 학과는 한약자원학입니다. 52.50, 네, 차이가 굉장히 큽니다. 그래서 보시면 되고, 작물생명과학, 항공우주학, 생명공학, 식품공학도 50대에 랭크가 되어 있습니다. 이 중에서 충원율이 높을 것으로 예상되는 학과는 한약자원학 정도가 되겠고요. 수학교육과와 수학과는 중상위권 학과에 랭크가 되어 있습니다. 제주대 보시겠습니다. 정말 지거국을 제가 총정리해왔죠. 제일 높은 학과는 초등교육과, 여러분 79.95. 이게 지거국의 어떤 일반적인 경향인 것 같아요. 하위 학과는 중어중문 51.17, 네, 무려 28 차이가 납니다. 독일학, 산업응용경제, 관광경영, 일어일문, 철학과까지 50대를 유지하고 있고, 요 하위학과 중에서도 이 친구들은 6 차이가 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충원율이 높을 것으로 예상되는 학과는 제주대에서는 좀 있습니다. 중어중문, 독일학, 산업응용경제, 그 다음에 일어일문, 철학과, 네, 그 충원율이 높을 것으로 예상이 되고요. 이과도 역시 수학교육과가 강세네요. 79.10입니다. 하위학과 보시면 재밌습니다. 결과가 바이오메디컬 정보 44.77, 35 차이가 납니다. 여러분 35. 예, 그래서 참고해 주시면 좋겠고, 식품자원 환경 46, 토목공, 물리학, 환경공도 다 40대입니다. 하위학과 중에서도 4 차이가 납니다.
충원율이 높을 것으로 예상되는 학과는 식품자원환경, 그다음에 물리학, 환경공. 네, 그래서 성적이 조금 안 되는 친구들은 적극적으로 요 충원율이 높은 학과에 도전을 해보시길 바라고요. 수학과와 전자공 성적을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일부과만 이런 거예요, 정말. 그래서 여기에 기회의 창이 어느 정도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충남대 전해드릴게요. 최고학부는 국제학부로 81.83입니다. 하위학과인 불어불문의 경우에는 10 차이가 납니다. 그 외에 국사학, 중어중문, 리더십과 조직과학, 한문학, 철학과를 보시면 70대입니다. 이 하위학과 간에도 2 차이가 납니다. 충원율이 높을 것으로 예상되는 과는 국사학과, 그 다음에 리더십과 조직과학이 되겠습니다. 국어교육과는 역시 78로 강세입니다. 이과 전해드리겠습니다. 최고학부는 미생물 분자생명과학입니다. 요거 제가 누락을 좀 했는데요. 잠시만요. 예, 이게 지금 81.15입니다. 81.15. 그래서 지금 하위학과인 화학공학 교육하고 비교를 해봤을 때는 17 차이가 납니다. 17. 예, 엄청나죠. 그 외에 산림환경자원, 지질환경과학, 기계공학, 건설공학 교육까지 보시면 다 60대고 하위 학과들 간의 차이를 보시면 2 차이가 나고요. 충원율 올해 높을 것으로 예상되는 과는 산림환경과학이, 죄송합니다. 산림환경자원이 되겠습니다. 지질환경과학도 예년 정도의 충원율이 있을 것으로 예상이 되고요. 건설공학 교육도 한 30%대의 충원율이 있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수학과는 의외로 71의 어떤 랭크가 되어 있습니다. 참고해 주시고요. 충북대 보시겠습니다. 충북대 최고학부는 윤리교육입니다. 86.25입니다. 하위 학과인 러시아 언어 문화와는 굉장히 큰 차이, 15 차이가 납니다. 그 외에 독일 언어 문화, 국어국문, 프랑스 언어 문화, 영어교육, 농업경제학을 보시면 얘네들은 극간 차이가 그렇게 크지 않아요. 참고해 주시길 바라고요. 올해 충원율이 높을 것으로 예상되는 과를 찝어드리면 러시아 언어 문화. 네, 요거는 근데 좀 조심스러워. 왜냐면 작년에 충원율이 0이었거든요. 그래서 아무리 왔다 갔다 한다고 해도 요거 좀 볼 필요가 있어요. 독일 언어 문화 같은 경우는 한 60대 정도 예상이 되고요. 제 생각에 프랑스 언어 문화 같은 경우 올해 충원율이 높을 가능성이 높아요. 참고만 부탁드립니다. 농업경제학 같은 경우도 올해 충원율이 좀 높아질 것으로 예상이 되네요. 국어교육은 역시 여기서도 충북대에서도 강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이과를 전해드리면 최고학부는 건축학 82.75입니다.
하위학과인 축산학과와는 한 19 정도의 차이가 나네요. 그 외에 지구환경과학, 건축공, 생화학, 원예과학 보시면 60대를 기록하고 있으므로 최고학부과와는 굉장히 큰 차이가 난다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하위학과 간의 차이는 이 정도가 나고요. 올해 충원율이 높을 것 같은 학과를 보시면 그나마 건축공하고 지구환경과학, 그 다음에 원예과학 쪽, 저는 좀 이렇게 높을 것 같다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 외에 수학과 역시 좀 강세를 보이고 있고, 화학과 수학교육과 점수가 확 높아진 거 보이시죠? 그 다음에 화학교육과 81이요, 81. 거의 최고학부급이거든요. 여러분 참고하시라고 제가 가져왔습니다. 자, 요렇게 해서 지거국은 제가 정리를 했고요. 이제부터는 여대편입니다. 그래서 같이 또 숨가쁘게 가보겠습니다. 숙명 이화여대는 이미 앞에서 했기 때문에 제가 링크를 달아드릴 테니까 참고 부탁드리고요. 동덕여대의 최고학부 전해드릴게요. 커뮤니케이션 컨텐츠가 93.00입니다. 하위학과를 보시면 European Studies가 74.67, 모집인원도 꽤 많은 편입니다. 그 외에 국사학, 일어 일본학, 중어 중국학, 영어 전공이 70대에 랭크가 되어 있고요. 하위학과 간에도 이 차이가 나고요. 올해 충원율이 높아질 것으로 예상되는 학과는 European Studies, 그 다음에 일어 일본학, 그 다음에 영어 전공이고요. 중어 중국학도 높을 것 같네요. 국사학은 예년보다는 144보다는 낮을 것으로 예상되지만 그래도 100은 넘길 것 같아요. 그래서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올해 동덕여대 하위학과들은 충원율이 좀 높을 것으로 예상되니까 한번 도전을 해보시고요. 경영이 79.33입니다. 그래서 하위학과들하고는 한 3 차이가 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과를 보여드리면 이과의 최고학부는 응용화학 80입니다. 하위학과인 식품영양학하고는 차이가 4 정도 차이 납니다. 앞선 학교들보다는 조금 차이가 덜하지만 그래도 4라는 차이는 굉장히 큰 겁니다. 그 외에 보건관리, 정보통계학, HCI Science, 요게 이제 좀 생소하실 수 있는데 Human Computer Interaction, 그래서 이제 인간하고 컴퓨터하고 상호작용하는 뭐 그런 느낌, 보시면 되겠습니다. 화장품학 같은 경우도 여기에 랭크가 되어 있고요. 최고 학과와 그 급간 차이는 그러니까 76하고 78이니까 한 이 정도 차이가 나죠. 그래서 체크해 주시면 되고, 충원율이 그래도 어느 정도 높을 것으로 예상되는 학과를 찝어드리면 식품영양학하고 정보통계학, HCI Science가 되겠습니다. 보건관리 같은 경우도 충원율의 수치가 절대적인 수치 자체가 높기 때문에 한번 노려보시면 좋겠습니다. 화장품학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그래서 서울여대 그 다음에 전해드리겠습니다. 제가 이제 요거 준비하느라고 좀 잠을 좀 못 자가지고 말이 이제 좀 헛나오는 경우가 있는 것 같은데 좀 양해를 부탁드립니다. 최대한 제가 정확하게 전해드리겠습니다. 서울여대 최고학부는 교육심리 93입니다. 하위학과와 비교해 봤을 때는 한 3 차이 난다고 보시면 되고요. 기독교학, 그 다음에 독일문화 컨텐츠, 일어일문, 행정학, 사학과, 아동학 이렇게 있습니다. 그래서 90대 정도의 랭크가 되어 있고요. 촘촘하죠. 이제 굉장히 촘촘한 편입니다. 충원율이 높을 것으로 예상되는 학과는 독일문화 컨텐츠, 그 다음에 행정학, 사학과 요 정도가 있을 것 같습니다. 일어일문이나 지금 아동학 같은 경우는 절대적인 수치가 어느 정도 있기 때문에 그래도 한번 노려보실만 할 것 같아요. 근데 기독교학 같은 경우는 조금 조심해서 지원하시기를 추천드립니다. 그 다음에 이과의 최고학부는 자율전공 자연 95.17입니다. 하위학과인 수학과와의 차이는 5 차이가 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직업국에선 수학과가 중상위학과에 랭크가 되어 있었잖아요. 근데 서울권으로 오면 수학과가 하위학과에 랭크되어 있는 경우가 꽤 많습니다. 그 외에 원예생명 조경, 데이터 사이언스, 식품공, 소프트웨어 융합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이 하위학과 간의 입결 차이는 그렇게 크지 않습니다. 1차이 정도가 납니다. 충원율이 어느 정도 높을 것으로 예상되는 학과를 찝어드리면 수학과 원예생명 조경 이 정도, 절대적인 수치 자체는 어느 정도 되기 때문에 충원율이 하락할 것으로 예상이 되더라도 한번 적극적으로 지원해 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끝으로 성신여대 전해드리겠습니다. 최고학부는 경영학 81.33이고요. 하위학과인 경제학과의 차이는 5 차이가 납니다. 하위학과들 간의 이 차이는 한 2 차이 정도가 나고요. 경제학, 독일어문 문화, 사회교육, 심리학, 교육학이 있습니다. 충원율이 높아질 것으로 예상되는 학과는 경제학, 그 정도가 있고요. 교육학 정도 있고 나머지 학과들은 그래도 어느 정도 충원이 돌기 때문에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과에서 최고학부는 바이오생명공 81.83이고요. 하위학과인 AI 융합학부와의 차이는 5 차이가 납니다. 그 외에 바이오헬스 융합, 청정융합에너지공, 화학에너지융합, 융합보안공이 있고요. 하위학과들 간의 차이는 3 차이가 나니까 요 정도면은 꽤 차이가 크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물론 이 1번하고 2, 3, 4, 5번의 어떤 차이는 크지만 2, 3, 4, 5끼리의 차이는 그렇게 크지 않다는 걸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요. 지금 성신여대 같은 경우는 과가 융합 들어가는 걸 좀 특징으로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충원율이 높아질 것으로 예상되는 과는요, 바이오헬스 융합 그리고 화학에너지 융합 정도가 있을 것 같습니다. 요렇게 해서 제가 여러분들께 정말 숨가쁘게 12개 대학이었나요? 요거 정보들을 말씀드렸는데요.
혹시 필요하신 경우엔 다시 한번 좀 넘겨보시면서 데이터 얻으시길 바라고, 여러분들 지금 걱정 많으시겠지만 다 잘 되실 거예요. 힘내서 한번 끝까지 해봤으면 좋겠습니다. 대치동 빅마우스는 또 도움이 되는 영상으로 여러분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